끝났어? 끝났어? 끝난 거 맞아요?
외쳐 우진가투.
오늘은 이은도의 저주. 이거하고 공포 설레. 그게 진짜 무서운 거지. 어. 공포게임 왜 하냐? 협곡만 가면 그게 공포인데. 방 불 끄고 하자? 불 끄면 너무 어두운데? 잠깐만 꺼볼까? 조명 끄고 아예 꺼? 불을? 어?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여기 화면을 끄고 채팅창은 어, 핸드폰으로 보자.
유진아 공겜 비제이 하자. 조명 끄니까 여신이다.
<laughs> 아, 숨소리 나는데 캠 켜보라고? 그래? 그럼 캠 켜고 갈까? 길 어디야? 어. 어? 잠깐만. 죽는 거 없다며! 야! 죽는 거 없다며! <laughs> 죽는 거 없다고 해서 계속 보고 있었던 거잖아! 아. 아, 아, 맞고 있으면 안 돼요? 아, 그래? 나는 뭐 맞으면 뭐 주는 건 줄 알고 맞고 있었는데. 아, 야, 그냥 맞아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목숨 있어요? 뭐 템이 리셋되는 것도 아니고 위치만 다시 돌아오는 거면 맞아도 될 것 같지 않아? 아, 그냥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지 뭐 손해보는 건 없죠? 맞, 맞는다고 해서. 그럼 그냥 좀 맞죠? 야, 그리고 불 켜면 더 걸리기 쉽다 했지? 불 켜지 말자. 켜지 말고 초나 찾읍시다. 야, 귀신 한번 찾아볼까? 뭔가 소리 내면 올 것 같지 않아? 어딘데? 어, 찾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대박! 없어졌지? 오케이, 컷? 컷도. 쉽네요. 또 오냐? 아, 귀찮네. 보고 있자. 오케이, good. 꺼져, 이 새끼야. 계열받게, 씨. 야, 나도 속 안 좋아. 나도 토할 것 같아. 아줌마. 아, 잠깐만. 아, 속 안 좋아. 아, 씨발. 아, 배터리 별로 없다. 끄자. 세 개밖에 없어.
종! 종! 아, 종. 캠을 먼저 키고 종을 눌렀어야 됐나? 아까 거? 아, 개귀찮네. 또 일 층이네. 아, 태하, 씨발, 태초로 돌아와 버렸어. 다섯 시가 더 무서워. <laughs> 아, 진짜 머리야. 너무 힘들어. 무서운 척이라도 할까요? 못 보겠어! 너무 무서워! 화면이야! 너무 무서워! 아! 아, 아침이요! 아침! 아, 햇빛! 어, 어, 아침인가? 목표 병원으로 돌아가십시오. 아, 씨바. 옆에도 있는데? 성불하쇼. 거기 가서는 행복하게 살아야 해. 아, 눈부셔. 어? 에? 예? 네? 아, 씨발, 재벌집 막내 아들, 막내 아들 엔딩이야? 뭐 어쩌라고. 아, 무서운 척 해주세요. 끝났어? 끝났어? 끝난 거 맞아요? 이제 안 나오는 거 맞죠?
히카입니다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하지 말고 손 떼라.
진짜 끝난 거 맞죠?
께 감사합니다. 엊우진 우승 이제 협곡 볼 수 있당화.
진짜 끝난 거 맞죠? 오케이. 제제이야. 아, 씨발, 지긋지긋한 게. 당장 나가, 당장 꺼. <laughs> 너는 제작자한테 미안하여라.
우진아 또 죽냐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역캠이세요.
아, 속이 다 시원해. 이제 불 켤까요? 아! 아, 너무 시원해. 드디어 빛이야. 어. 나 공겜 재능 있다고요? <laughs> 재능 있는 거 맞아요? 길을 못 찾는데? 밥을, 나 밥 시켰는데 밥 먹고, 밥 먹고 끌까요? 밥 한 십 분 후에 올 것 같은데. 햄버거 시켜온 거여서 십 분 컷 가능하죠? 오십 분 햄버거가 오면 십 분 내로 가능하잖아. 두 개 시켰어, 두 개. 그 있잖아. 새로 나온 거 있잖아. 응. 그거 두 개 시켰어요.
최근에 나왔는데 존맛이야. 심지어 새우야, 새우. 제가 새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청양바삭 통새우버거랑 청양칠리 새우버거 이렇게 두 개 시켰어요. 그걸로 되겠어? 아니 시간이 별로 없어서 먹을 시간이 한 이십 분? 십 분, 이십 분밖에 없어서 두 개만 시켰습니다. 원래 모짜도 하나 시킬까 하다가 먹다가 꺼질 것 같아서. 언제 도착해? 빨리 와. 제발. 일 분이라도 빨리 와줘. 야야야, 지금 몇 분 남았냐? 십오 분? 아, 십오 분은 가능하지. 뒷배경? 뭐 깔아놓으라고? 음, 귀찮은데. 아리랑 같이 밥 먹자? 아, 그냥 아리 가릴까? 아리가 너무 예쁘지? 오케이. 밥이나 먹읍시다. <laughs> 혼자 먹을게요. 음. 감티? 난 감티보다 치즈 스틱 좋아해. 청양 칠리 새우 베이컨.
거래량님 영상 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어, 랑풍이? 뭔디? 브금 틀면 안 되는데 한 번만 끌게요. 미안합니다. 알맞는 브금이긴 했는데 도전! 잘 먹겠습니다. 보여? 아, 어. 풀캐는 못해. 미안합니다. 음! 야, 매워, 매워. 한 입 베어물면 새우 보이시나요? 맛있네. 그냥 딱 칠리, 칠리 소스 맛. 음, 매콤해요. 맛있게 매워요. 신라면 정도? 음, 근데 사람마다 느끼기엔 신라면보다 맵게 느낄 수도? 살짝 얼얼한 맛이 있다. 얼얼한 맛. 햄버거가 매워봤자지 생각보다 매워요. 음, 약간 얼얼한 매, 매움? 약간 칠리, 약간 그런 느낌? 열 번은 씹으라고요? 음. 까르보 겨우 먹으면 이거, 근데 까르보보단 안 매워요. 아. 원래 햄버거 하나 먹고 두 번째 햄버거. 맞아, 모짜가 일왕이야. 나도 모짜 제일 좋아해. 햄버거 이리 먹는데 살 안 찜. 운동해야지. 근데 이 정도 나 원래 평소에 이렇게 먹지 않나요? 요거는 약간 요런 느낌. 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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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보셨나? 음, 새우야, 새우. 음, 뭐가 더 맛있지? 음, 이런 말 해도 되나? 개인적으로 김치불고기가 조금 더 맛있어. 그리고 나는 얘보다 전에 게 더 맛있는데? 그 베이컨? 얘는 너무 햄버거인데 너무 튀김 맛이 심하게 나. 튀김이 두 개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 제가 튀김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매운 거는 비슷해요. 음, 둘이 같은 소스인 것 같아. 음. 구 분 남았어? 충분할 듯? 근데 개인적으로 이 친구는 나는 별로야. 음. 너무 과해. 전에 게 더 맛있어. 음. 이건 조금 더 먹기도 힘들어요. 딱딱해서. 더 많이 씹어야 돼. 음.
햄버거 고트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모짜. 닭 모짜. 그러니까 야, 이럴 줄 알았으면 모짜도 하나 시킬걸. 나는 익산 고구마보다는 불고기가 더 맛있어. 음. 음. 야미. 구 분 컷이야? 오. 하지만 우리에겐 치즈 스틱이 남아있죠? <laughs> 야, 오 분 남았네. 음. 롤 유튜브 이제 사, 차근차근 올라갈 예정입니다. 롤 조회수 만도 안 나옴.
아까부터 아팠어. 나니 쉬면 또 아파.
그게 무슨 소리야.
어차피.
아니, 안 봐줄 거예요? 안 봐줄 거냐고.
이건 매일 무리한다니까.
게임? 게임은 그 게임 채널을 새로 팔려고 합니다. 어. 게임 채널 파서 큰일 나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